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헐큐티비입니다. 아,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아, 드디어 나이트크로우가 이제 백 일 맞이 이벤트가 이제 시작이 이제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저희가 가장 그 기대하고 있는 그 쿠폰 중에 또 하나의 또 쿠폰이 있죠. 그래서 지금 나이트크로우 백 일 맞이 그 특별 보상으로 인한 쿠폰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잘 알고 계시는 바로바로바로 이 복구 쿠폰이라는 거죠. 어쨌든 이력은 어, 사월 이십칠일 공공 시부터 팔월 삼일 공공 시 요거까지의 합성 실패 기록이 대상이 돼요. 합성 실패 기록이 대상이 되기 때문에 아마 나이트크로우로 이제, 어, 이런 장르의 게임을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은, 어, 이런 걸 아마 처음 보는 쿠폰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뭐 영웅 무기를 합성을 하던 뭐 희귀 무기를 합성을 하던 거기에서 이제 실패를 했었던 그 무기들 있잖아요. 네, 그거의 합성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그 쿠폰입니다. 네, 어마, 어마무시한 혜택인 거죠. 그러니까 전설 진짜 출하해 하셨던 분들에게는 뭐 이번에 전설의 획득 기회가 될 것이고, 또 영웅 획득을 잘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어, 이번에 이제 이 쿠폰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더 노릴 수가 있겠죠. 네, 이것도 확률적인 겁니다. 네, 와, 그 한 방에 뭐 되라는 그런 법은 없어요. 그런 법은 없고, 어쨌든 복구권은 그 무기 외형하고 탈 것 이 두 개를, 어, 지금 백 일 그 특별 보상으로 해서 복구권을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사용 기한은 팔월 삼일 업데이트 이후, 지금 지났죠? 네, 팔월 삼일 업데이트 이후 삼십일일까지, 삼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이 클레멘스의 복구 쿠폰을 사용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저도 전설 try는 한 번도 못했어요. 네, 되게 안타깝게 영웅도 좀 잘 안 나와줘가지고, 그래서 저는 이제 영웅 무기하고 영웅 탈 것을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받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번 기회에, 어, 하나씩 더 얻어가지고, 어, 그 합성의 기회라기보다는 저는, 어, 그 뭐냐, 컬렉션을 채우는, 네, 그런 목표로 저는 다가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복구 쿠폰에서는 저도 전설을 도전을 한번 해볼 수도 있겠죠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, 어, 전설, 어, 득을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복구 쿠폰으로 한번 그 기회를 한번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전설 여러분들 얻어내십시오. 저는 영웅을 얻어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럼 파이팅 하시고, 아, 이 복구 쿠폰으로서 이거 스펙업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자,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